언니를 믿고 먹어보, 먹어봐. 음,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.
내가 네 표정을 봤는데 어떻게 먹어?
아, 너무 생소해서 그런가?
아파, 이빨에 이 게딱지가 꼈어.
아, 계속 먹으니까 맛있다.
맛있어, 고소.
맛있어.
아, 계속 먹으니까 맛있다. 이런
아, 진짜 한 번만 먹어주면 안 돼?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
아, 내가 네 표정 봤다고!
한 번만 먹어줘, 한 번만. 한 번만.
맛있어.
우리 엄청 잘 먹고 있어, 우리 테이블은.
왜 맛있지 않아?
아니야.
한쪽 가닥이 이상하게.
아니, 갈매기 침 묻었대.
갈매기가 제 손을 물었어요. 먹이를 물고 내 손을 무냐. 아, 물었어! 나 물었어!
아, 조심해.
갈매기 침까지 묻었어. 새우깡 안에 손을 집어넣지 못했었어.
너무 웃겨. 어디, 어디 물렸어요?
그때 여기였어. 엄지였던 것 같아, 엄지.
아, 냄새! 아, 갈매기 침 냄새. 아. 아니야.
맛있다. 말없이.
김치 먹고 싶다.
한 번만 김치 생각 안 하면 안 되겠니?
오늘 럭셔리에 김치란 없어. 언니. 김치 같아요, 언니 오늘.
아, 진짜? 아, 진짜?
나 오늘 그, 친절한 금자씨 같아.
아니, 김치.
전혀. 친절한 뭐 순자씨?
영화 봤어?
너나 잘하세요.
어, 맞아.
오. 너무 순해.
아니야.
먹을래?
아, <laughs> 김치 말고. 아니야. 향이 너무 좋다.
커피 향이 정말 좋네요.
음.
어, 뭐 이거 드립 되려면 엄청 오래 걸려.
봐봐, 지금 얼마큼 나왔어? 지금 얼마큼 나왔어?
이만큼.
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, 지금?
어.
이거 뭐 받고 있는
정말 이 커피 정말 정말 오래 걸리네요.
뭐야, 이거.
나도 근데 이거 기다리기 너무 힘들다.
그동안 우리 웬디 언니가 좋아하는
아, 반식!
간식 좀 먹여줄게요.
제가 이거 정말 좋아해요.
근데 홍시 많이 먹으면 변비 걸리잖아요. 피가 너무 많네.
너무 맛있다.
즐기는 거예요.
입에 넣자마자 이게 사르르르 녹으면서 너무 맛있다.
이렇게 즐기는 거예요.
아니야.
언니 몇 개 찾았어요?
하나.
한 개?
어. 왜 너 몇 개야?
안 가르쳐줘요.
왜 우리 같은 팀이잖아.
아니야.
얘가 똥인가 본데?
아, 얘가 똥이네.
나는 왜 골라도 천 원짜리 두 개밖에 없냐?
언니 몇 개, 언니 몇 개, 몇 개 찾았어요?
두 개. 나 천 원짜리 두 개, 이천 원.
먼저 오만 원?
천 원 찾기도 잘 못하는 사람이야.
언니 이천 원짜리 먹어요.
<laughs> 야, 너도 꽉, 너도 꽉이라 천 원짜리만 뽑았잖아.
아니야.
어, 땡겼어요? 진짜네. 승희야, 너 똥머리 때문에 머리가 이렇게 부푼 거야?
어.
옆에가 더 웃겨.
옆에 봐봐.
이게 안 돼, 이렇게 돼.
옆에 봐봐. 옆모습 봤어?
아, 진짜.
마마 같아요, 마마.
마마?
그거 마마.
마마. 아.
와우!
같이 쓴 것 같다고?
응. 언니 오늘 둘리 나오는 꼴뚜기 같아요. 꼴뚜기 왕자님. 옆, 옆모습 보여줘봐요.
요거는 그 고- 돼지고기.
아니야.
언니.
자꾸 나 만지지 말고.
언니, 언니, 오늘, 오늘 슬기 언니랑 닮지 않았어요?
아, 만.
슬기 언니랑 닮지 않았어요? 나 깜짝 놀라서 언니가 이거 들고 있는데.
아니야.
근데
네.
엉덩이 치는 게 아니라 한 번 꼬집고 이렇게 했어.
아, 꼬집어?
아, 진짜?
아, 이렇게.
이렇게 쳐요.
아, 이렇게.
이렇게 쳐요. 그러니까 얘가 막
왜냐면 털이 많으니까 못 느껴질까 봐.
감각이 없나 봐. 아, 더워. 아, 더워. 아, 더워.
아니야.
전 오늘 옷의 순기능을 느꼈어요, 제대로.
뭘 느껴?
옷의 순기능. 별로 안 더러운데 맨날 맨날 이렇게 빠는 게 너무 전기도 아깝고 그랬단 말이에요. 근데 오늘 제대로 더러워졌어요. <laughs> 양똥이 자켓부터 발까지 다 묻었어.
아, 진짜?
근데 그 옷으로 소시지 만들었대요? 근데 그 옷으로 소시지 만들었대요?
야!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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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쟤 돌진하는 녀석이야.
양똥이 자켓부터 발까지 다 묻었어.
니 도라에몽 주먹 같아.
좀 더.
오징어 소시지는 안, 먹, 안 먹는 걸로.
감사합니다.
이거 너 거다.
어, 우리의 작품!
묽구나. 어, 흐른다, 흐른다, 흐른다.
맛있어요. 똥만 안 하니까 먹어도 돼요.
아, 말하지 마.
아니야.
뭉덩이 있습니다, 뒤에. 둘이 걸어요. 내가 이런 거에 빠졌다니까?
잘했다니까?
나
그게 이번 언니의 음색인 거예요.
아니야.
난 오늘 돈벌레 두 번 봤거든요.
아니야. 뒤에 돌리 조심하세요. 돈벌레 봤어?
응.
나 오늘 저거 돈벌레 나왔다? 돈벌레 나왔다?
어,
그거 내가 봤던 거예요. 내가 봤던 거예요. 이미 끝났어요. 이미 끝난 거예요, 지금.
별로 그거 별로 보고 싶지 않아.
아니야.
언니가 좀 해봐요, 언니가.
내가?
언니 저번에 태국에서 저거 탔었잖아.
그건 인공호수. 여긴 바다.
아, 그 인공호수.
이건 바다야.
아니야.
난 국수.
근데. 잔치국수 아주 흡이 막 후루룩 막.
먹는데 자꾸 누구랑 눈 마주치는 거예요, 저가.
누구랑?
먹는데 맨날 저렇게 따라다니는 사람 있어요.
패스합시다.
얘야?
뭔 소리야, 그거? 아, 먹는데 따라 항상 나를 쳐다보고 있어.
잔치국수에 뭐 이- 이상하게 들어갔던 것 같아요.
아니야.
그리고 또 있어?
아, 이거 칼 소리.
아.
그릇에 막 이런 소리, 막 긁는 소리? 최대한 안 나게.
맛있다.
근데 영국이 좀 이런 걸 많이 하지. 나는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왔어. 나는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왔어.
시끄러워.
난 이 소리가 그렇게 좋더라.
하지 말라는 것도 골라서 하는구나.
아니야.
아, 이거 웬디 언니랑 저는 할 수 있었어요.
맞아. 아, 될 뻔했어.
우리는 두 번 연속 부딪혔어요.
맞아. 슬기 언니가 문제야?
응.
아니야. 야, 나 아니야.
그쵸, 언니는 뭔지 알겠죠?
맞아. 다여서 이거 잡았었는데 타이밍이.
우리 둘은 바톤을 향해 갔는데 슬기 언니, 어디 갔는데 슬기 언니.
아니야.
조심하세요.
조심하세요. 아, 나 일 등인데 벌칙 받는 기분이야.
조이의 모습이 너무 얄미워서 그래.
아,
안녕, 예리와. <laughs> 안녕, 예리와. 아, 부럽다. 밤낚시 가서. 아, 부럽다.
새벽에 밤낚시 잊지 못할 거야.
근데 진짜 잊지 못하겠다.